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9월 들어서 분양시장도 이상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엄청난 이 과열 현상을 보였던 서울 분양도 약간은 좀 주춤하는 듯한 모습 보이고 있죠. 그대로 구축 매매 시장의 분위기를 어느 정도 반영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 이렇게 9월은 확실히 다른 피벗에 준하는 방향 전환이 매매 시장과 분양시장에서 일어날 조짐이 분명해 보이네요. 미 연준이 늘 강조하는 기준금리나 피벗이 문제가 아니라 국내 부동산 집값의 방향 전환이 먼저 급격한 핸들 꺾기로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서 쎄한 느낌의 9월 시장 장세는 아주 드라마틱하게 전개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어제 특공 접수를 받았던 행당 7구역을 정비사업한 라체르보 푸르지오 서밋, 이 서밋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성동구의 약진을 알리려는 간판이 이마에 장착이 된 건데, 그간 서울 분양은 특공에서도 1, 2만 명이 넘는 추세로 엄청난 열기를 보였었는데, 여긴 어제 7,000명 정도 남짓 통장이 들어왔습니다. 65세대 특공 물량이 있었는데 예상대로 생애 최초가 압도적으로 몰렸고 신혼부부, 나머지는 다자녀 순으로 지원자가 몰렸네요. 여기도 분양가가 장난이 아니었죠. 소형 평수에서 14억을 찍고 있습니다. 20평대인데. 아니 기본 84제곱이 14억에서 15억 수준으로 갔었는데 완전히 분양가 자체의 궤적을 바꿔버리는 엄청난 고분양가 수준이죠. 애매한 6호제곱도 16억에 육박하는 모습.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다 보니까 아무리 행당 7구역 교통 호재가 많은 곳이라 해도 상당히 진입하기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곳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7,000명이 이걸 돌파하기 위해서 그냥 그대로 통장을 몰고 진입을 시도하기 위한 움직임이 분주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역시 한풀 꺾인 느낌은 지울 수 없다. 이 정도 입지면 한 달 전만 해도 2만 명은 좋게 넘는 통장이 쏟아졌을 텐데, 확실히 분양시장도 이제 서울 불판을 더욱 뜨겁게 달굴 대출이라는 화력이 서서히 줄어들고 있으니 바글바글 끓었던 사람들의 쇄도 현상은 정말 아스라이 조금씩 꺾이고 있다는 얘기죠. 이게 1순위에서 어떤 방향으로 갈지 관건이 되겠지만 아마도 최근에 분양했던 곳들과는 달리 그리 기록적인 경신을 할 만큼의 경쟁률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물론 결과는 끝까지 지켜봐야 하겠지만 확실히 전달 8월과는 사뭇 달라진 모습을 시전하고 있고, 여타의 다른 경기권 단지들은 상당히 저조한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데 하남 쪽도 그렇고 용인 쪽도 그렇고 상당히 고전을 면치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경기권 분양은 뭔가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으면 완전히 안면 몰수하는 분위기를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분양시장 쪽 수도권 기근 현상은 9월 들어서 갈수록 그 골이 깊어지는 것으로 고스란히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아주 전형적인 매매 시장의 전환점을 고스란히 내비쳐주는 그런 선제적인 지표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9월 들어서 나온 지표는 한풀 꺾였다는 것으로 한눈에 알 수 있는 경쟁률들인데, 이 본격적인 대출 조이기에 들어가면서 이런 상황은 연쇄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아주 높죠. 지금 시중은행에서 아예 1주택자들에게는 주담대가 나오지 않는 초강수를 두는 쪽으로 셔터를 내리고 있는데, 인터넷 은행마저도 이런 대열에 동참하고 있다는 사실. 바로 카카오뱅크. 오늘 날짜 기준으로 3일부터 바로 주담대는 무조건 무주택자로만 한정을 하고 있고, 이제 집이 한 채라도 있는 사람은 원천적으로 대출이 불가한 상태가 됐습니다. 그리고 대출 만기도 20년을 확 줄여버리는 50년에서 30년으로 축소가 되고요. 여전히 반백년 주담대가 있었다는 것도 놀랄 노자고, 이제서 반백년 주담대가 30년, 그러니까 세대 전환 기준이 되는 연수로 바뀌게 되는데, 그러니 얼마나 시중은행과 인터넷 은행들이 집요하게 주담대 상품들을 포기하지 않고 영업을 했는지 알 수 있는 흔적들이고, 지금 대출 증가세가 폭주를 하니까 눈썹이 휘날리도록 그동안 유지하고 있었던 반백년 50년 주담대 연수를 20년 줄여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대출 규제가 8월 30일, 그러니까 은행 영업 종료 시점이죠. 31일이 토요일이었으니까 30일이 정말 막차였는데, 그 막차를 잡으려 했던 액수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바로 하루에 1조 6천억 정도가 대출이 실행이 됐어요. 정말 어마무시하죠. 막판 떠나는 지하철 잡아타기 위해서 그냥 무지막지하게 뛴 건데 그 수요가 1조 6천억이 됐다는 건 정말 아찔한 상황입니다. 결국엔 주담대 기록 경신을 하게 된 건데, 7월에 비해서 8월 대출은 이렇게 막판 뒤집기로, 이게 좋은 의미에서 막판 뒤집기가 돼야 하는데 완전히 그냥 자금 걸어놓기라는 생사를 건 사선에서의 자금 끌어모으기 차원에서 벌인 막판 뒤집기라서 이게 또 어떤 추로 작용을 하게 될지 밸런스를 상당히 깨뜨릴 수 있는 추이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8월 대출은 9조 원에 가깝게 됐습니다. 전체 8조 9천억이 늘어버린 건데 아마도 기네스북에는 오르지 못할 망정 국내 대출 역사를 새롭게 갈아치우는 기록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지금 초반에 말씀드린 서울 분양과 경기권 분양이 약간 시들해진 이유가 명확해지지 않습니까? 심리적 기전, 그러니까 대출을 막아버리는 원천적인 시술이 수술대 위에서 본격화되어 버리니까 이건 뭐 거부하는 거야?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간단한 암 제거 수술 거부했다가 정말 창창한 나이에 세상을 등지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지금 대출 상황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알리는 경고음이 들려도 우리는 무조건 주담대 민족, 그냥 몽골 고원에서 말 달리기만 제대로 했다면 영토가 중국 쪽 깊숙한 만주까지 뻗어갔을 건데 반도에 갇혀버린 한을 풀어내듯이 주담대로 달리고 있는데 이거 정말 리스크가 클 수밖에 없는 말달리기란 얘기죠. 그러니 아마도 9조 원의 기록 경신된 대출 파이는 고스란히 집값 추이가 상당 부분 위기를 맞게 되면 그 자금은 고스란히 부실로 돌변을 하게 되고 개인을 공격하고 은행을 저격할 수 있는 신용이라는 극강의 균열 양상, 그러니까 개인 디폴트도 초래할 수 있는 아주 끔찍한 금융 한파를 경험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한국은 미국 기준금리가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자체 은행금리가 그동안 너무 내려왔어. 정말 말도 안 되게. 전 세계 금융권은 자국 내 기준금리 발맞춰서 은행들이 정말 꼿꼿하게 대출 부분에서의 관리가 냉엄할 정도로 살벌한 관리가 됐었는데 거의 뭐 은행금리가 7% 후반까지 갔었습니다. 미국만 해도 뭐 주담대 금리가 7% 가까웠었죠. 이번에 미국 주담대 금리 내렸다고 박수치면서 환호하는 모습도 보이던데 그것도 15개월 만에 최저치라고 하던데 금리 수준 얼마인지 아십니까? 주담대 금리 무려 6.35%. 우리는 지금 4%대 금리 아닙니까? 최상단은 뭐 6% 될락말락 하고 있고 그만큼 금리를 초저공 비행을 해왔던 거고 2%대로도 돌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당연히 시중은행의 영업이익이 뭐 극대화될 수밖에 없었던 거고 동시에 뭐 부채의 위험은 극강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었던 건데 이거 죄다 뭐 자금이 부동산 쪽으로 흘러들어간 그런 뭉텅이 자금들이라는 게 더 문제라는 얘기죠. 결국엔 산업 톱니바퀴가 제대로 돌아가기 위한 생산적인 부분에서 자금이 윤활유 역할을 해야 하는 건데 고스란히 뭐 자칫 자산 위기의 현상이 급작스럽게 찾아오게 되면 고스란히 그 많은 부채들이 한순간에, 길지도 않아요. 단 하루 만에 엄청난 부실로 돌변할 수 있는 위험을 고스란히 떠안고 있는 돈들이라는 얘기죠. 그러니 8월에 정점을 찍은 9조 원의 주담대 실행은 정말 결정타가 될 수 있는 상징적 의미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집값 그렇게 기대만큼 오르지 못하고 오히려 극심한 좌천을 겪을 것이 뻔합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대출 위험도가 높아져서 인터넷 은행도 원천적으로 주담대에 대한 손절을 하고 있는 판에 집값 상승에 대한 심리는 당연히 꺾일 수밖에 없죠.
거래량 또한 뭐 박살이 날 수밖에 없는 건데 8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3,000건으로 내려앉고 있는 추세인데 9월이 스타트가 됐으니까 쭉 카운터가 앞으로 될 겁니다. 그러나 추세를 비교해 보면 7월보다 64% 정도 내려앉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이거 지금 9월 3일자 카운터까지를 기준으로 한 겁니다. 9월 30일까지는 가봐야 되겠죠. 그만큼 절반 이상으로 거래량이 뚝 떨어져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 돈이 말라버리니까 거래는 꿈도 꿀 수 없고, 그리고 두 달간 집값 상승세는 미쳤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실제 거래는 급매 거래가 많아서 가격을 후려친 부분들이 있는데, 문제는 호가를 전고점, 최고점까지 올려놓는 사례들이 많아서 부동산 아이쇼핑하러 가면 정말 기분 나쁘게 가격을 무례하게 부를 정도로 정말 아파트값이 이렇게까지 오르고 있나라는 착각을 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근데 막상 실거래 까보면 그렇게 밑바닥이 단단하지 못하다는 걸 한눈에 볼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벌써 하락 조짐을 아주 강하게 보이는 거래들이 뭐 하나둘 서랍을 열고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이후에 본물처럼 터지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동안의 전고점, 최고점 거래가 그리 현실적이지 못했던 호가선상의 컨셉이었다는 것도 여실히 후려치는 급매가로 시전이 될 거고, 이런 뭐 고스란히 꼬리물기 계속 지속이 될 것 같아요. 결국엔 집값을 위축시키게 될 건 집을 사기 위해서 빚을 냈는데 그 빚을 갚느라 여윳돈 100만 원 정도밖에 수중에 없는 거고, 그걸 가지고 생활하고 여가도 누린다? 이거 가장 기본 생존비 아닙니까? 숨만 쉬어도 나갈 수 있는 액수인데 당연히 모든 소비가 위축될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엔 집에 대한 구매력 원점으로 돌아가서 뭐 훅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진입한 자금의 2배 정도는 받고 팔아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소비 여력이 일파만파 줄어버리는 상황에서 누가 그 집을 그 가격에 사줄 수 있겠습니까? 결국 자기 꼬리 물기란 얘기예요. 이렇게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미로 속에서 헤매고 헤매다가 결국엔 길을 잃어버리게 되는데, 이렇게 길만 잃으면 다행이게 그 천신만고 끝에 샀던 집까지 경매로 넘어가게 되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동안 허리띠 졸라매면서 갚았던 원금과 이자 고스란히 녹여놨던 집이었는데 졸지 한 방에 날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 8월 9조 원의 대출 실행은 이런 지뢰밭을 고스란히 밭을 경작하듯이 하나하나 똑바로 밭 밑에다가 심어놓은 거와 똑같고, 이게 그냥 자체 문제로 끝이 나면 파급력이라도 뭐 어느 정도 줄일 수가 있지. 지금 대기 타고 있는 미국 상황, 국채 언급해 드렸었죠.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3.9%. 이제 4%를 다시 찍을 기세로 가고 있는 건데 30년물은 이미 뭐 4.2%로 가고 있고, 이렇게 국채시장이 강세로 저변에 흐를 수밖에 없는 건 미국의 강달러 분위기는 거의 망고 진리로 가고 있다는 것. 기준금리 자체의 변동 여부와는 상관없이 지금 9월 인하설이 거의 정설인 것처럼 얘기가 되고 있는데 이런 분위기에서도 국채금리는 지갈길을 가고 열일을 하고 있다는 얘기. 결국 전 세계 환율과 금리 부분을 계속해서 자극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결국 미국 정책상 트럼프든 해리스든 어느 누가 미국 대통령이 되든 강달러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어서 미국발 금융 부담 요소는 더 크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국내 부동산 시장의 장세가 꼿꼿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당장 오늘자 환율을 보더라도 1340원으로 가고 있죠. 이렇게 야금야금 자기 길을 간다니까요. 달러 인덱스 역시도 절대 꺾이는 기세가 보이지 않고 다시 정신줄 챙겨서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미국 국채시장이 아무리 기준금리나 어쩌고저쩌고 해도 자기 할 일은 확실하게 한다. 결국 미국 재정적자 누적분은 국채로 메꿔야 되고 환율로 쳐야 하기 때문에 이런 기조는 계속적으로 이어질 전망이라는 얘기죠. 결국 우리는 국채금리로 인해서 은행채 금리 올라, 가뜩이나 주담대 금리 끌어올리는 와중에 더욱 큰 압력을 받을 것으로 보여서 집값은 결정적인 전환기를 맞는 건 당연합니다. 초반에 분양시장의 조짐이 쎄하다는 것을 말씀드린 건 바로 이 부분에서 매매시장의 대변동을 미리 보여주는 역할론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지표인 거고, 카카오뱅크마저 주담대를 중단하게 된 건 아주 의미 있는 한방으로 작용, 자금줄기는 거의 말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분양시장의 이상조짐 확실히 8월과 다른 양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매매시장은 급격한 자금난으로 인해서 대출 규제는 집값을 상당 부분 약화시킬 것으로 보이고요. 게다가 인벤까지도 가세하는 분위기 장기간 지속이 될 것으로 보이고, 미국발 국채시장의 강성은 환율과 금리를 계속해서 자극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집값시장 아주 큰 변화의 분기점을 맞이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